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하나님 맞죠? 날 기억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사랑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기대하시죠? 믿어요 하나님 약속을. 하나님 품에 사랑받는 그런 아이 되고 싶어요. 예수님 품에 사랑받는 그런 사람 되고 싶어요. 하나님 맞죠? 날 기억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사랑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기대하시죠? 믿어요 하나님 약속을. 하나님 맞죠? 날 기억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사랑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기대하시죠? 믿어요 하나님 약속을. 하나님 품에 사랑받는 그런 아이 되고 싶어요. 예수님 품에 사랑받는 그런 사람 되고 싶어요. 하나님 맞죠? 날 기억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사랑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기대하시죠? 믿어요 하나님 약속을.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기뻐해요, 항상 기뻐해요. 예수님 우릴 구원하셨어요. 감사해요, 항상 감사해요. 주님의 사랑 감사해. 나 가진 것 없어도 감사할 때 주님 내게 능력 주시니 모든 것 이룰 수 있죠. 기뻐해요, 항상 기뻐해요. 예수님 우릴 구원하셨어요. 찬양해요, 항상 찬양해요. 주님의 사랑 찬양해. 기뻐해요, 항상 기뻐해요. 예수님 우릴 구원하셨어요. 감사해요, 항상 감사해요. 주님의 사랑 감사해. 나 가진 것 없어도 감사할 때 주님 내게 능력 주시니 모든 것 이룰 수 있죠. 기뻐해요, 항상 기뻐해요. 예수님 우릴 구원하셨어요. 찬양해요, 항상 찬양해요. 주님의 사랑 찬양해.
하나님 제가 여기 있어요. 예배를 받아주세요. 검은색 마음을 가지고 왔어요. 용서해 주세요. 빨간색 십자가 피로 우리를 덮어주세요. 하얀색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하나님 제가 여기 있어요. 예배를 받아주세요. 검은색 마음을 가지고 왔어요. 용서해 주세요. 빨간색 십자가 피로 우리를 덮어주세요. 하얀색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하나님 아버지, 나를 하나님 닮은 특별한 사람으로 만들어 주셔서 감사해요. 오늘 하나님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멋지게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시편 삼십일 편 이십사 절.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시편 삼십일 편 이십사 절. 안녕!
샬롬! 사랑하는 작은 천국 유치부 친구들, 어느덧 칠월의 마지막 주일이에요. 더운 칠월이 되면 우리 친구들 교회에서 항상 여름 성경학교를 했었는데요. 그래서 이번에도 여름 성경학교가 우리 친구들을 기다리고 있어요. 그런데 이번 여름 성경학교는 조금 특별하대요. 무엇이 특별하냐고요? 우리 가정에서 여름 성경학교를 진행하기 때문에 특별해요. 우리 친구들 아마 빠르면 내일이나 모레 각 가정으로 여름 성경학교 키트 상자가 갈 거예요. 바로 뜯어보면 안 돼요. 토요일까지 기다려주세요. 토요일이 되면 그 키트 상자를 가지고 우리 각 가정에서 즐겁고 재밌고 은혜도 있는 여름 성경학교를 같이 진행해봐요. 좋아요. 그럼 우리 이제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 건데, 우리 있는 그 자리에서 예쁘고 멋지게 한번 앉아보세요. 비록 같이 모여서 예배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느 곳에서 예배하든지 항상 우리를 흐뭇하고 예쁜 미소로 지켜보고 계시니까요. 우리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를 멋지고 예쁘게 한번 드려볼게요. 짜잔, 친구들! 여기를 보세요. 헉, 이것은 무엇에 쓰는 물건일까요? 물고기를 잡아 올릴 때 쓰는 그물이죠? 그물이 크면 많은 물고기가 잡히고 그물이 작으면 적은 물고기가 잡혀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나오는 어부였던 베드로는 어마어마하게 큰 그물을 가지고 바닷가에 나가서 어마어마하게 많은 물고기를 잡아 올리느라 그만 그물이 <gasps> 찢어질 뻔했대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에 이 그물과 물고기 내용이 도대체 왜 나왔을까요? 궁금하죠? 우리 더 지체하지 말고 빨리 말씀 속으로 슝 달려가 볼까요? 가지고 나온 손바닥 성경을 쫙 펼치고 큰 소리로 또박또박 전도사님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읽어볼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마가복음 일 장 십칠 절 말씀. 아멘. 베드로와 안드레는 물고기를 잡는 어부예요. 오늘도 베드로와 안드레는 바다 한가운데에서 그물을 던졌죠. 하지만 물고기가 잘 잡히지 않았어요. 휴, 오늘도 고기가 많이 안 잡히네. 아, 그러게 말이요. 시장에 내다 팔아도 얼마 못 받겠어. 베드로와 안드레는 시무룩해져서 육지로 돌아왔어요. 그물을 정리하기 위해 씻고 있을 때였어요. 우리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신 후에 베드로에게 다가오셨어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죠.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물고기를 잡아보시오. 베드로는 대답했어요. 선생님, 우리들이 밤새도록 물고기를 잡아보았는데요. 잡히질 않더라고요. 유치부 친구들, 늘 물고기를 잡아왔던 베드로가 밤이 꼴딱 새도록 바닷가에서 그물을 던져봤지만 물고기를 단 한 마리도 잡지 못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다시 깊은 곳으로 가서 그물을 던져보시라고 말씀하시면 만약 내가 베드로라면 어떻게 했을까요? 베드로는 과연 어떻게 할까요? 베드로는 이렇게 대답했어요. 지금까지 물고기를 잡지 못했어요. 그렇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니 제가 한 번 더 그물을 내려보겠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대로 다시 한번 그물을 내렸어요. 그때 아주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밤새도록 한 마리도 잡히지 않았던 물고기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의지하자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많이 잡힌 거예요. 유치부 친구들 여기 보세요. <gasps> 물고기가 엄청 많이 잡혔어요. 얼마나 많이 물고기가 잡혔냐면요. 다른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서 겨우 끌어올려야 할 정도로 엄청 많이 잡혀서 배가 한 척이 아니라 두 척이나 필요했대요. 이것을 본 베드로는 너무너무 두려워졌어요. 그래서 배에서 내리고 나서 예수님을 찾아가서 이렇게 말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심이 분명해요. 오들오들오들오들오들. 그러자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무서워하지 말고 나를 따라오너라. 앞으로 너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될 것이야. 베드로는 알았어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걸요. 네, 예수님. 베드로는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라갔죠. 그렇게 예수님의 부르심에 네, 네, 예수님 순종한 베드로는 삼 년 동안 예수님과 함께 다니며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더욱 확실하게 알게 되었어요. 무엇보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를 죄와 죽음에서 구원해 주셨음을 깨닫게 된 거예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나서 베드로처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고 싶다고 마음에 그런 생각이 드는 친구가 혹시 있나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된다는 걸 단어로 표현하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한번 따라해 보세요. 전도. 전도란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이곳 저곳에 알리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그 사실을 마음에 믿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는 사람은 누구나 하나님이 준비한 구원이라는 선물을 받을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에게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이모, 고모, 삼촌 등 사랑하는 가족들이 있죠? 그 가족들과 또 유치원과 어린이집에서 만나는 친구들, 내 옆집, 윗집, 아랫집에 사는 이웃들, 우리가 매일매일 살면서 만나고 스치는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당신을 사랑하세요 라고 전하는 우리 친구들 모두가 바로 사람을 낚는 어부랍니다. 하나님, 저도 사람을 낚는 어부로 사용해 주세요 라고 기도하고 싶은 우리 친구들 있죠? 오늘 우리 들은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께 같이 소리내서 기도해봐요. 사랑하는 하나님, 베드로는 그물이 찢어질 것처럼 많은 물고기를 건졌습니다. 제가 매일 만나는 다양한 사람들도 그 물고기들의 수처럼 많아요. 그 사람들을 예수님의 마음으로 사랑하고 또 전도하는 제가 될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